꿈팜 치유정원에서 요리를 할 때 이용하려고 월계수나무를 하나 사다 심었답니다. 작은 월계수나무 심은 것이 거의 10년이 되니 꽤 크게 자랐네요. 이 월계수나무를 작년 여름에 삽목하여 오늘은 삽목한 월계수나무가 뿌리가 내려 화분에 옮겨 심겨 주기를 해주려고 해요. 월계수 잎은 말려서 국내에 많이 들여오는데, 들여와서 말린 것을 사용하다 보면은 1년 이내에 월계수 잎은 파랗게 말라 있어서 이 향이 많이 남아 있는데 2, 3년 오래된 것들도 있어서 누렇게 잎이 바란 것도 있습니다. 그런 것은 아무래도 요리로 사용하기에는 부적합하겠지요. 월계수 나무가 성목이 되니 이제 꽃이 피려고 꽃몽오리가 맺혀 있네요. 저도 아직 월계수 꽃을 본 적은 없지만 이 꽃봉오리가 2주 내에는 아무래도 꽃몽오리가 터져 월계수 꽃이 피면 그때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년에 월계수 나무 가지를 꺾어지해서 그냥 구석에 처박아 두었었는데 꿈팜 치유정원에는 모든 땅에서 커피 씨앗이 굴러다녀 커피나무와 함께 월계수가 자라고 있네요. 이 월계수 나무를 지금부터 화분에 옮겨 심기 해주려고 합니다. 월계수 삽수를 다듬어서 삽목을 할 때는 모두가 같은 조건이지만 이 월계수는 이 뿌리에 캘로그층이 생기면서 뿌리가 내리지 않았답니다. 반면 어떤 것은 이제 겨우 뿌리가 한 개가 나온 것도 있고요. 이 잔뿌리가 나온 정도의 월계수도 있어요. 그런 반면에 완전히 뿌리가 엉켜게 나와서 하나의 월계수 개체로 쑥쑥 자라는 것도 있답니다. 결국엔 활착률이겠지요. 어떻게 잘 키우냐에 따라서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뉘네요. 월계수는 삽목을 했을 때 굉장히 죽지 않고 이 뿌리가 안 내려도 살아가는 것을 보면은 굉장히 생존력이 강하다고 볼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월계수 나무는 뿌리가 잘 내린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그럼 지금부터 이 월계수 나무를 화분에 심어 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버벅대죠. <laughs> 예, 이렇게 화분에 월계수 나무를 놓고 상토를 덮어줘서 하나의 개체로 키우려고 합니다. 월계수 잎만 만져도 향이 뿡뿡 뿜어져 나오네요. 그것은 로즈마리처럼 잎을 건드리면 향이 풍겨져 나오는 것 같답니다. 오늘은 월계수 나무를 뿌리가 제대로 내린 것은 큰 화분에 6개 심어주고, 뿌리가 아직 작게 내린 것은 작은 화분에 4개를 심어주어 10개의 월계수 나무 개체를 늘려주었답니다. 지금까지 꿈팜정원 가든 캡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